오늘 쏘가리 꼭 잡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웨이더 입는 여조사 탱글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애련리 쪽으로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낚싯대 두 대 준비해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웜용이고요. 하나는 minnow 칠 때 쓰려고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러면 낚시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또 바닥 읽는 거 금방 또 잊어버린 것 같아. <laughs> 첫 캐스팅에 바로 걸린 거야? 나 웜은 아닌 것 같아. 어, 요건, 여긴 굉장히 낮은가 보다. 바닥이 되게 금방 느껴지네. 웨이더를 입었더니 허리가 안 숙여지네. 다리도 안 접어지고. 우와, 수온 되게 많이 올라갔다. 지금 애련리 쪽 수온은 십삼 도. 수온이 많이 높아졌어요. 어, 여기는 물이 깊지 않은가 봐요. 이게 바닥이 금방 읽혀져. 이게 돌을 긁고 오는 느낌인지 입질인지 모르겠어. 아, 올해는 꼭 웜으로 마수를 하고 싶어서 진짜 고수님이랑 고수님들한테는 다 배웠는데 진짜 웜 운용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바닥은 잘 읽고 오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 모르겠어. 다시. 바꾸자. 이거 뭐야? 서스펜드야? 이번에는 minnow로 한번 해보려고요.
오, 왔어. 오, 아, 어떻게 왔는데. 아, 놓쳤어. 대박. 너무 많이 풀려있네. 아, 진짜. 와, 되게, 아, 던지자마자 왔는데, 아, 어느 쪽이, 하, 어느 쪽이야. 아, 진짜 덩어리였는데. 아, 아까워. 아, 완전 큰 거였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와, 진짜. 아, 허무해. 아, 올해 첫 마수가 될 수 있었는데. 아, 낚싯대 잠김이 너무 많이 풀려 있어가지고 놓쳤잖아. 엄청 큰 거였는데. 아, 좀 전에 그거 못 걸어가지고 캐스팅도 화나서 캐스팅도 완전 엉망됐네. 잉어라도 잡는 게 어디야. 뭐라도 잡아야지 지금. 내가 웨이더도 꺼내 입었는데. 준치였을까? 준치? 아, 여긴 준치는 안 살지. 여기, 아. 아, 쏘가리가 어디 있는 거야. 다 어디에 붙어있니? 아, 좀 더 저 끝까지 보내고 싶은데. 아, 아까 딱 저 자리였는데.
아니거든?
맞거든?
제품기였거든?
아니야, 딱 저 자리였어. 아, 그래도 입질이라도 한번 느껴봤네. 바람이 부르니까 난리네, 밑으로. 아이고, 내 동댕이 쳤네. 저 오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잡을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아까 민어 던지자마자 입질 받았었는데, 어, 이게 너무 많이 잠겨 있어가지고, 아니, 풀려 있어가지고, 라인이 너무 많이 풀려 있어가지고, 안 잠기고. 그래서 후킹 못했어요. 그게 마지막 입질은 아니었겠죠? <laughs> 해 지니까 추워져서 패딩 입고 왔어요.
이제 쏘가리 나올 시간 된 것 같은데 다시 열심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퐁당 하는 걸 뭐라고 하지? 돌수제, 돌, 돌, 아, 모르겠다. 아니, 이 넓은 강에 왜 내 쏘가리는 없냐고요. 아, 이제 나올 시간 된 것 같은데. 보셨죠? 캐스팅은 기가 막힌데. 아, 진짜 고기 한 마리만 걸려줘도. 우와! 물고기 점프 뛰는 거 봤어요? 보셨어요? 여기서? 여기서 깡 쳤지. 아니지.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황새 가서 깡 쳤지. 원주 가서 깡 쳤지. 이프로님이랑 황새 다시 가서 깡 쳤지. 원주 다시 가서 꽝 쳤지. 다섯 번 깡이네. 오연깡. 오늘 충주 석천에 와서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낚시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역시 꽝! <laughs> 벌써 제가 오연깡을 했네요. <laughs> 그래도 오늘, 어, 잡지는 못했지만 즐겁게 낚시하고 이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잡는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